자, 김혜경 의장님, 그 엠비씨 뉴스에 방송된 그 내용에 대해서 좀 한마디만 좀 해주십시오. 예? 예? 김혜경 의장님, 좀 한마디만 좀 해주십시오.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? 그러고 미국 가가지고, 예? 그 저 뭐야, 어? 미국 가가지고, 어? 왜 그 저 호프집 이런 데 가가지고 술 마신 거, 예? 그런 것도, 어, 좀 밝혀주시고, 예? 좀 궁금한 것들을 좀 밝혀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 아이고, 조경미 계장님은 또 열일하시네. 아, 진짜 그러면 안 되는데, 예? 김혜경 의장님, 예? 그거 아닙니다. 위에입니다, 위에. 아이고, 청도 모르고, 저. 예, 의장님. 그, 저, 미국 가갖고, 예? 혹시 그, 저, 연제구 의장하고 같이 그 회식했습니까? 그러고 뭐, 나이아가라 폭포를 만든다는데, 우리 그, 조경미, 아, 따야, 이거 와이라노? 치면 안 돼요! 치면 안 돼! 왜 사람을 쳐?
조용히 해주십시오.
네. 김혜경 의장님, 예? 이야기 좀 해주세요!
사회, 사회 들어가, 사회, 사회.